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전계에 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전계는 어떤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을 이야기하고요. 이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전기장이라든지 전장으로 불릴 수도 있고요. 전계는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을 말한다. 그러면은 또 복잡한 식이 써져 있죠. 하지만은 쉽습니다. 먼저 전 시간에 쿨롱의 법칙은 어떤 내용이 있죠? 어떤 전하 Q1과 Q2가 있었을 때 이 사이에 발생되는 어떤 힘의 관계를 이야기한 거 보고 이제 쿨롱의 법칙이라는 데 있죠. 그래서 이 쿨롱의 법칙 보고는 정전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이 힘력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, 힘 F는 4파이 입실론분의 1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1 곱하기 Q2 혹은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1, Q2 이렇게 나타낸다 했죠. 힘은 단위가 뉴턴입니다. 뉴턴. 그러면은 먼저 쿨롱의 법칙에서는 이 Q1과 Q2 사이 간의 힘을 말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 Q1이라는 점전하 하나가 있을 때 어떠한 힘들이 이렇게 막 미칠 거 아니에요. 힘의 크기가 얼마인가 알아보는 식이 전계라고 하고요. 이 전계는 자, 이 Q1이 있고요. 이 Q2 대신에 어떤 Q2 대신에 자, 얘를 1쿨롱으로 잡았습니다. 1쿨롱. 그러면은 어떤 계산하기 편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1쿨롱을 놨을 때 얼마만큼 크기가 커지는가. 그렇기 때문에 Q2 대신에 2를 집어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전계 E는 4파이 입실론분의 1 곱하기 R의 제곱분의 이 Q2 대신에 2를 집어넣었으니까 그냥 Q만 나오겠죠. 그리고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요. 단위가 볼트 per 메타. 이 거리 간에 얼마만큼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나타내기 때문에요. 단위는 볼트 per 메타를 씁니다. 그러면은 이 쿨롱의 법칙 F와 E의 관계를 보면은 이 Q가 하나 더 있죠. Q가 없잖아요, 여기에. 그래서 힘 F와 전계 E의 관계를 봤어요. 그랬더니 Q가 하나 없죠. Q가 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전계에다가 곱해줘야지 같아지겠죠. 그래서 F는 QE라는 식이 나오고요. 이런 문제도 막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전계 E는 Q분의 F로 표현될 수도 있겠죠. 이때는 볼트 per 메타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이 전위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전위도 이제 설명을 하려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뭐 단위 전하가 갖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즉 무슨 말이냐면은 이 쿨롱의 법칙에서 Q1과 Q2가 있을 때 정전력 힘의 관계를 알아보는데 이 힘의 크기가 이 Q1 하나가 미치는 게 얼마인지 궁금하기 때문에 얘를 1로 놨어요. 하지만은 이 Q2의 거리만큼에 따라서 그 힘의 관계가 틀리겠죠. 그래서 전위 V라는 것은 어떤 전계 E가 있으면은 여기 이 지점부터 여기까지의 어떤 거리를 D라고 잡을게요. 거리를 곱해준 게 이제 전위 값이 되고요. 단위에서 보면은 이 메타가 분모에 있기 때문에 어떤 단위의 거리인 메타를 곱해주면 그냥 볼트가 되겠죠. 그래서 이때는 단위가 볼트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파트에서는 자, 문제가 출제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그리고 문제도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. 뭐 문제로 외우실 수도 있지만 이제 공식을 좀 외우고 갈게요. 쿨롱의 법칙에서 자, Q 하나만 빼면은 4파이 입실론분의 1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가 되는 거죠. 이 식도 외워두시고요. 쿨롱의 법칙 외우시면은 금방 외우시겠죠. 그 다음에 이 관계 Q가 하나 있냐 없냐 이 관계를 좀 보시면 되고요. 전위는 전계에다가 거리를 곱해준 게 전위값이 됩니다. 그래서 전계의 어떤 거리를 곱해주면은 전위가 되고요. 박스에 있는 어떤 식들을 좀 암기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문제를 풀면서 보겠습니다. 전장 중에, 그러면 전장 이 용어를 알아야 되겠죠. 전장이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에 대해서 전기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 줄여서 전장으로 부르기도 하고, 어떤 공간이잖아요. 그래서 전계로도 불리기도 해요. 단위 점전하를 놓을 때 단위 점전하라는 것은 1쿨롱을 이야기합니다. 1쿨롱. 그래서 자, 답은 2번 전기장의 세기. 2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전기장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, 자, 이것도 그냥 답으로 외울게요. 답은 4번이고요. 어떤 대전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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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원통도 있고요. 구도 있고 뭐 도체도 있고 하면은 그 내부는 다 0이에요. 0. 왜냐하면은 이 대전이 되면은 다 부호가 같잖아요. 같은 크기의 부호들이 있을 때 서로 밀어내잖아요. 이렇게 밀어내 버리기 때문에 내부는 다 0이 돼 버리고요. 외부에만 이렇게 외부에만 전하가 혹은 전기장이 존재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도체 표면의 전기장 그 표면에 평행이 아니라 수직입니다. 수직. 어떻게 되냐면요. 이러한 도체가 있으면은 이렇게 나가요. 그래서 이렇게 수직이 되는 거예요. 수직. 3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전기장의 세기에 관한 단위는 식 한 번 더 적어 드릴게요. 전기장이면은 전계죠. 전계 E는 4파이 곱하기 입실론 분의 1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가 되는 거죠. 그리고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의 제곱분의 Q 이렇게 쓰고, 단위는 볼트 per 메타. 얘도 뭐 암기하면 되겠죠. 자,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공기 중에 놓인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쿨롱의 전하에서, 자, 이곳을 말하죠. 여기 전하에서 2m 떨어진 점 P와 1m 떨어진 점의 Q와의 전위차를 물어봤죠. 자, 먼저 이렇게 Q점을 볼게요. Q 지점의 전위값인 VQ를 한번 구해 볼게요. 어떻게 구하냐면요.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1m죠. 1의 제곱분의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여기까지는 전계 2라고 한다 했죠. 그러면은 VQ가 되려면은 거리를 곱해줘야 되겠죠. 거리 1m 2를 곱해주시면 되고요. 얘를 계산하면은 180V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이 지점에서 이 P 지점까지의 먼저 전위값을 구하면요. 자, VP라고 적을게요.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거리 얼마죠? 2m죠. 2의 제곱분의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이죠. 하지만은 얘도 전계 2고 여기다가 어떤 거리를 곱해줘야 된다 그랬죠. 거리가 얼마예요? 2m죠. 그래서 2를 곱하시면은 계산기 눌러서 계산을 하시면은 얘는 90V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지점의 전위와 이 지점의 전위 차는 얼마예요? 네, 180 빼기 90에서 90V가 나오겠죠. 그래서 답은 2번 문제고요. 자, 이쪽 파트 전계라든지 전위값은 문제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옵니다. 한 5번 시험 보면은 2번 나올까 말까 합니다. 뭐 안 할 수는 없겠죠. 하지만은 방금 전에 제가 설명해서 했던 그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다 설명한 게 아니고 그냥 아주 간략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공식만 외워가지고 대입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은 쿨롱의 법칙 외우시고 전계 Q만 하나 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전위는 전계에다가 거리만 곱해주면 된다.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번 시간 이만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